헨리야, 빨리 볼일 봐. 헨리, 빨리 볼일 봐. 아, 헨리야, 제발 볼일 좀 빨리 보자. 아빠 들어가게. 어? 헨리, 아, 이 새끼 쌩까네 이거. 빨리 볼일 보고 들어가자고. 비 오는데. 아, 야, 왜 거기서 개겨? 아, 빨리 싸라고. 헨리, 빨리 제발 좀 싸자. 어? 헨리야, 제발 좀 싸자고. 아빠 지금 쫄딱 다 줬잖아. 헨리, 가자. 가자. 헨리야, 아빠 부탁이다. 빨리 좀 싸자. 너 다 줬잖아 지금, 이 새끼야. 아, 진짜 비 오는 날 개피곤하네 완전히. 헨리, 빨리 와 일로. 거기서 개기지 말고. 아, 이 새끼 진짜. 빨리 와. 빨리 오라고. 다 줬잖아. 와, 진짜 이거 존나 개피곤하게 만드네. 가자고. 또 다 줬잖아. 아빠도 다 줬고. 헨리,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. 와, 이 새끼 진짜. 빨리. 완전, 완전 쌩까네. <laughs> 완전 이런. 헨리야, 완전 쌩까네 이거. 가자 빨리. 헨리야. 와, 이 새끼 뭐 이러냐. 빨리 가자고. 빨리 와. 와, 아빠 다 젖었어 너. 니 때문에.
헬리야. 아, 헨리 가자. 아빠 간다. 헨리 빨리 와. 아, 진짜. 빨리 가자. 빨리 들어가자. 빨리 싸. 그래, 옳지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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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참. 아.